오늘은 미드나잇신즈 더 하이웨이 투디 픽셀 공포게임을 할 거고요. 클레어 반스는 고속도로를 달리다 전봇대가 쓰러져 있는 길 때문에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었는데요. 그곳에서 미스테리한 사건을 마주치게 됩니다. 라네요. 그럼 바로 begin. 어, 이 사람이 클레어 반스인가 봐요. 어, 차를 타고 이제 고속도로를 가고 있는데 이게 뭐야? 라디오에서 자꾸 노이즈 같은 게 들려. 어, 껐다. 조용해졌어. 와, 음악이 으스스하네요. 오늘의 에피소드 고속도로. 헉, 전봇대 쓰러져 있는데? 뭐야, 어쩌다가 저렇게 쓰러진 거냐? 아, 이래서 갈 수가 없던 거구나. 예상치 못한 장애물. 여행을 다시 떠나려면 클레어는 가능한 빨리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그녀는 근처에 비상전화가 있다는 표지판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에게 행운이 있기를. 아, 이거 얘기하는 건가? 저기 왼쪽에? 지금 마우스 포인트가 없어서 제가 표시를 할 수가 없는데 저기 전봇대 왼편에 전화기 표시가 보이네요. 아, 여기 있잖아. 헉, 뭐야? 아, 전기가 흘러서 못 가는 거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뭐야? 뭐가 있네요? 헉, 뭐야 이거? 범죄자 뭐 그런 포스터인가? 아니면 실종자 포스터인가? 아, 실종자인가 보네. 여기 보니까 약간 missing 인 것 같아요, 글자가. 근데 왜 이렇게 생긴 게 뭐지? 누가 낙서를 한 건가? 눈이랑 입이 약간 뭔가 이상한데? 괴물같이 생겼어. 그 다음에 차를 탈 수가 있나 다시? 오. 근데 앞으로 뒤로 못 가요. 아예 시동을 꺼버렸나봐. 아, 여기 문이 있구나. 여기도 포스터가 있네? 아, 원래 이렇게 된 포스터였는데 누가 낙서를 했나 보네? X표까지 치고. 와, 어떤 자식이야? 포스터에다가 헉, 여기는 또 찢어져 있어. 근데 왜 이렇게 포스터를 여기다가 덕지덕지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일단 여기 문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열어서. 어, 열리네? 오, 들어왔어. 헉, 뭐야? 아, 어떤 트럭이 여기다가 전봇대를 무너뜨린 거구나. 사고가 나서. 헉, 뭐야? 운전자는 없네요. 근데 여기 피가 묻어있어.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여기 사진. 가족 사진인 것 같아요. 여기 말도 있고. 헉, 뭐야, 잠깐만. 실종자 포스터에 있는 사진이 이 아이인 것 같은데? 보니까? 농부 아저씨, 그리고 아내인 것 같죠? 그리고 아들인 것 같은데 이 트럭의 주인 같아요. 뭐야. 아들은 실종됐고 이건 또 뭐야? 여기 연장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자물쇠가 있어요. 그래서 꺼낼 수가 없어. 어? 뭐야? 아, 로프를 얻었대. 천. 아, 천은 치운 거구나. 얻은 게 아니고. 뭐 망치도 얻었어요. 이거를 가지고 뭔가를 해서 열쇠를 얻고 이걸 얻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로봇인가? 제대로 뭐 글자 같은 건 안 써 있어가지고 알아볼 순 없는데 뭐 클릭도 안 되고. 이건 뭐야? 그림인데, 아, 허수아비네요? 이건 아까 그 사진의 아들 같은데? 집이고 평화로운 뭐 풍경 이런 걸 그린 것 같아. 어, 이게 그럼 허수아비인가? 그리고 여기 뭐 화살표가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무슨 허수아비를 로봇처럼 그려놨어? 아, 여기는 잠겨서 못 가고. 아, 여기 있네, 허수아비. 근데 피가 묻어있는데? 뭐야? 어? 팔을 움직여. 아, 그 화살표가 이거구나. 위, 가운데, 아래. 이걸 고칠 수가 있나? 해머, 로프. 뭐 안 되는데? 여기 보면은 위쪽 방향만 색깔이 진하거든요? 음, 뭘까? 아, 여기 있다, 팔. 아, 팔을 고쳐야 되나 보다. 뭐야, 허수아비 팔인 줄 알았는데 빗자루 부러진 거였잖아.
아, 빗자루로 이 허수아비의 팔을 만들어주는 거구나. 이렇게. 아, 해머는 필요 없나? 그러면은 아, 이것도 위로. 오, 헉! 열렸다. 뭐야, 그냥 허수아비가 아니라 기계장치였네. 출입구 도어락이었네? 집이 있어요? 여기가 농장 집인 것 같아. 오, 뭐야, 여기 집 안에 불이 반짝거리는데요? 여기 안에 있나? 그 트럭 운전 아저씨? 일단 들어가 보자. 헉! 여기 피, 피자국. 아니, 얼마나 다친 거야? 어, 여기 사진 같은 게 있고요. 오, 가족 사진이네. 뭐 또 따로 선택되는 건 없나? 티비, 티비는 좀 끄고. 어? 아까 그 아저씨다. 사진 속에 있던 아저씨. 맞네, 트럭. 전봇대 넘어뜨린 차. 헉? 여기 뭐야? 화장실인가? 여기 발 같은 게 있는데? 헉? 불이 꺼졌어. 그 아저씨 죽었나? 아, 일단 전기 때문에 불이 나갔나 봐요. 뭐야? 그럼 뭘 해야 되지? 전기를 되돌려야 되나? 여기 뭐 뒤뜰 같은데? 이건 뭐지? 아, 나무 조각을 얻었대요. 아, 이 나무 조각으로 여기를 올라가야 되나 보네. 이걸로? 뭐야, 왜 안 돼? 망치. 어? 왜 안 되지? 떨어지는데? 뭔가 나사 같은 게 필요한가? 아, 여기 뭐 있다. 이건 뭐야? 말 발굽. 아, 못이 이렇게 떨어지네. 오. 아, 그 아까 사진 속에 있던 말 무덤인가 보다. 오. 그러면은 나무를 넣고, 아니, 잡고 있어봐. 못을 끼우게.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렇게 합쳐지네. 그러면은 다시 하고, 오케이, 됐다. 올라가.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여기도 다 부서졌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는 뭐 벼락 맞았나? 이게 부서질 일이 있나요?
뭐야? 아, 램프. 아, 이 램프를 이용해서 거기 화장실 보는 거구나. 오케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헉, 아저씨 쓰러져 있어. 죽은 거야? 뭐야? 피를 너무 많이 흘리는데? 팔에 붕대도 감고 있고. 어, 열쇠? 열쇠 얻었어요? 뭐야? 다쳐서 쓰러져 있는 거야? 죽은 거야? 그냥 냅두고 가는 건가? 뭐 아무런 설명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열쇠만 가지고 돌아가는 건가요? 뭐 어디 신고 같은 거 안 하고? 그래픽이 흑백에다가 막 공중전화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시대상이 핸드폰은 당연히 없는 시대인 것 같고요. 아, 열쇠를 이용해서 이거 맞네. 연장 열쇠 됐다. 어, 얻었어. 이거 뭐야? 케이블 커터. 아, 저기 전봇대 케이블을 잘라야 되나 보네. 다시 가자. 그러면 이제 갈 수 있는 건가? 이거 자르면은? 이거 자른다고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커터. 뭐야? 차는 못 지나가잖아. 안 되는데? 아, 그냥 나만 지나가서 공중전화로 도움을 요청하는 거구나. 맞네. 뭐야, 여기도 차가, 이거는 차가 아예 반이 날아가는데요? 나무도 쓰러져 있고. 에? 뭐야? 아니, 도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차들이. 이거는 차 사고로 이 정도로 부서질 것 같진 않은데? 여기 사람들도 다 쓰러져 있고요. 뭐야, 이게 뭘까? 지도인가요? 어, 근데 확대는 안 돼. 다 죽었나 봐. 뭐야, 이게 뭐지? 동그라미 쳐져 있고 어떤 사람이 사람들을 죽인 건가? 그런 사진인 것 같은데? 뭘까 도대체? 차는 살펴볼 수가 없네요.
뭐야 이건 또. 설마 설마 이거 그 실종 포스터에 있던 그 소년인가? 아들? 그리고 머리에 뭔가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실험을 했던 거 아닐까? 지금? 복장도 보면은 자세하게 보이진 않지만 흑백이라서 뭔가 연구원들의 가운 이런 거 같긴 해. 그죠? 일단 공중전화 전화하고. 어, 여기도 포스터 붙어있네요. 전화해. 구일일 도와주세요 제발. 여기 이상해요. 다 사고 났어요. 전화를 안 받는 건가? 뭐야? 신호가 안 가는 건가? 헉? 누구야? 귀신이야? 몸이 왜 이렇게 떨고 있어? 형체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조심스럽게. 뭐야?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는데 전기가 통하더니 도망갔어요. 그리고 뭘 떨어뜨리고 갔는데? 그리고 여기는 터널이네. 아, 여기는 갈 수가 없고요. 뭘 떨어뜨리고 간 거야? 맞네. 그 농장의 아들이네. 아, 그니까 이 연구원들이 농장의 아들을 납치해서 실험을 한 거네. 근데 탈출을 한 거야. 클레어 반스, 이십구 세. 엄청난 노력 끝에 그녀는 마침내 쓰러진 전봇대를 뒤로하고 이곳을 떠납니다. 오, 어떻게 뭐 잘 전봇대를 치웠나 봐요? 힘이 뭐 장사인가? 어떻게 치웠대? 여전히 겁에 질린 그녀는 첫 번째 주유소에 들러 당국에 연락하고 방금 목격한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알렸습니다. 신고를 했대요. 경찰은 그 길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충돌 흔적도 없고 정체불명의 아이도 없습니다. 뭐야? 그리고 농장에 있는 남자는 발견됐대요. 단지 조금 취한 상태로. 근데 상태는 괜찮아 보였대. 아까 그 화장실에 쓰러져 있는 농장 아저씨? 거의 뭐 반 죽음 상태였는데 어떻게 좋은 상태로 발견됐다는 거지? 그날 밤 클레어가 목격한 공포에 대해 어떤 신문에서도 단 한 줄의 기사조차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안 쓰겠죠. 경찰이 갔는데 아무것도 없었다며.
오, 신기하다. 그녀는 자신이 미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아마도 아무에게도 보여서는 안 되는 것을 그녀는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스토리를 추측하자면 정부에서 비밀리에 그 농장의 아들을 납치해서 뭔가 비밀 실험을 했는데 뭐 초능력 같은 걸 얻었겠죠? 근데 그 능력을 사용해서 탈출을 했나봐. 그래가지고 다시 아빠를 보기 위해서 이 농장으로 도망치는 와중에 그 요원들 혹은 연구원들이 쫓아오면서 이런 사고가 난 거죠. 방해를 하니까 다시 잡아가려고. 그걸 지나가던 클레어가 본 거네. 때마침. 근데 이제 신고를 했는데 경찰들이 갔을 때 멀쩡했다. 아니면 뭐 경찰도 한패일 수도 있고. 오. 어, 이렇게 엔딩을 봤는데 뭔가 옛날 미스테리 이야기를 본 것 같은 그런 게임이었네요. 조금 짧은 게 아쉬웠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미드나잇신즈 더 하이웨이 였습니다.